이정영 선수와의 경기로 국내 팬들에게 유명해진 하이더 아밀이 오는 유월 이십구일 유에프씨 삼백십칠에 투입되는 듯합니다. 본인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말하길 유월 이십팔일 달력에 표시해둬 유에프씨 삼백십칠 International Fight Week를 불붙일 준비가 됐어. T-모바일 아레나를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 거야. 놓치지 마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서는 원래 상대가 빠졌어. 완전 기대했었음. 근데 대체로 들어온 사람도 경기에서 빠졌지. 하지만 싸우겠다 나서준 사람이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이더 아밀은 이정영에 이어 지난 삼월 윌리엄 고미스까지 잡아내면서 십일 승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상대가 누가 될지 궁금합니다. 또한 지난 유에프씨 파이트 나이트에서 마이크 모랄레스에게 일 라운드 티케이오 패배를 당한 길버트 번즈가 패배 심경을 전했고 차롤과 일리아의 경기에 대한 생각도 밝혔습니다. 먼저 지난 패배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하면 엿같지. 내가 얼마나 이번 캠프를 열심히 준비했는지 봤잖아. 근데 이게 e스포츠야. 그때 총 몇 경기가 있었지? 열한 경기, 열두 경기 정도 있었잖아. 스물두 명 혹은 스물네 명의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훈련했지만 절반만 이긴 거잖아. 그러니 뭐 엿같긴 한데 어쩔 수 없는 거야. 모이카노랑 얘기했던 게 기억나는데 브로 나 슬퍼 뭐라 뭐라 그러더라고. 근데 난 여전히 행복해. 인생에 있어서 지금까지 이룬 것도 감사하고, 그리고 난 아직도 갈 길이 멀어. 요즘 내가 많이 배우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이기면 기뻐하긴 해도 너무 축하하지 말고 져도 마음이 안 좋긴 해도 너무 좌절하지 말자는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마이클 모랄레스의 파워가 정말 셌다고도 얘기했습니다. 한 가지 말해줄게. 걔 진짜 파워 세. 완전. 처음에 걔가 훅으로 내 머리 위쪽을 때렸는데 날아온 돌에 맞은 것 같았어. 그거 맞고는 와, 얘 센데 조심해야겠다 이랬지. 그러다 걔가 잽 던진 다음에 라이트 훅을 제대로 맞췄는데 날 완전 휘청이게 만들었지. 예전에 원더보이한테 spinning back kick을 맞고 오른쪽 다리가 풀렸던 적이 있는데 그때랑 똑같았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일리아와 찰스 올리베이라의 경기에 대해서는 난 이 시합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접전일 거라고 봐. 사람들은 찰스 올리베이라를 그저 데미안 마이아 같은 grappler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 작은 파이터한테 knee kick을 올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엘보는 복싱을 피하면서 빰 클린치를 한다면 올리베이라의 클린치나 guillotine은 장난 아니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접전일 거야. 둘 다 좋아하는 선수들이라 한쪽을 선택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내 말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접전일 거란 거야. 그리고 찰스는 라이트급 치고 정말 사이즈가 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번즈는 존 존스의 타이틀을 박탈하라느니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지만 존 존스와 톰 아스피날의 경기는 뒤에서 협상 중일 거라며 분명 열릴 것이라 본다 얘기했고 오는 십일월에 뉴욕에서 열릴 거라 본다고도 얘기했습니다. 지난번에 감로또 차롤의 사이즈 얘기를 하면서 차롤의 우세를 예상했는데 번즈는 차롤의 사이즈적인 이점과 함께 무에타이 스타일의 클린치와 knee kick, elbow 등을 언급하면서 차롤이 만만치 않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네요.
오는 유월 이십구일 막상 뚜껑을 열어봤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또한 유에프씨 라이트급 랭킹 십이 위 마이크 챈들러가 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이라는 말과 함께 코너를 콜 아웃한 것에 대한 의미를 밝혔습니다. 재밌는 게 친구랑 앉아 있었는데 우리 둘이 결혼기념일 날짜가 똑같더라고. 그래서 날짜를 찾아봤지. 혹시 토요일이면 유에프씨가 이벤트를 열 수도 있겠는데? 하고 말이야. 일월 이십사일이 우리 결혼기념일인데 찾아보니까 마침 토요일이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냥 한번 던져보자 하고 현실이 되길 바라면서 올린 거야. 거의 인터뷰할 때마다 코너에 대한 질문을 받는데 코너 대 챈들러는 여전히 살아있어. 그치? 몇 주 전에도 코너가 느닷없이 아이언 마이클 챈들러 끝내지 못한 비즈니스 라는 트윗을 올렸잖아. 단순히 계약이 있었기 때문만이 아니야. 우린 원래 작년 유월에 싸우기로 되어 있었고 티에프 시즌도 함께 촬영했지. 그걸 마무리해야 하기도 하고 그런 이유들 때문에 이 경기는 아직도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 계속 살아있는 상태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매일 밤 코너랑 싸우고 싶어서 잠 못 들고 그러는 건 아니야. 만약 나랑 코너가 싸우게 되어 있고 코너가 컴백하게 되어 있다면 경기는 자연스럽게 성사될 거라고 봐. 억지로 밀어붙일 필요는 없어. 코너가 진짜 복귀할지 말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코너랑 싸우고 싶냐고? 그거야 당연하지. 티에프 시즌 삼십일도 마무리하고 싶고 그니까 두고 보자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함자트 치마예프가 올림픽 투타임 레슬링 챔피언 압둘라시드 사둘라예프와 레슬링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또한 존 존스의 타이틀을 박탈하라는 청원에 이어 존 존스의 타이틀을 유지하라는 청원도 올라왔습니다. 현재 삼백이십칠 명이 지지하고 있네요.